증여 이게 이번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것도 챙기실 분은 빨리빨리 챙겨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혼인신고하고 그 후에 이 년까지, 아기 태어나고 이 년까지, 증여가 옛날에는 오천까지밖에 안 됐잖아요.
음. 아, 그 궁금해요.
어. 특례로 일억이 더 추가가 됐어요. 일억 오천까지, 일억 오천까지 줄 수 있어요.
어, 그러면 일억 오천이야?
대신 결혼을 하거나 아기가 생기거나 이 년 앞뒤로.
아,
그 혼인신고도 좀 늦게 해가지고 한 지 이 년 안 남았고, 근데 중복은 안 돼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거 생긴 김에 이제 받아 놔서, 예.
그래서 조금 더 총알이 넉넉해진 거네요.
저희 집에서도 했는데 옛날에 제가 집 살 때 엄마한테 차용증 쓴 게 있는데,
아. 유동성이 꽤 있는 사람이어서 얘기하다가 수익률이 높으려면 투자에 빠르신 분이니까 잘 아시겠지만 내 돈이 덜 들어가고 수익금이 최대한 많이 나오는 게 수익률이 좋은 건데, 선생님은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있는 사람이어서 선생님 생각하고 제 생각하고 달랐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네.
수업 시간에 선생님은 요 집은 대출을 잘 받으셨는데 나머지 두 개 집은
두 개 둘 다 이자가 오 퍼센트가 막 넘어가더라고요.
어, 걔가 대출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었고 낙찰가 대비 팔십 퍼센트 대출을 근데 아 이거 일 퍼센트나 높아 감히?
나, 네, 나오긴 이러세요.
그러면 안 받겠다. 내가 쓴 가격에 팔십 퍼센트 선에 대출을 받을 수 있었는데 대출을 안 받았다. 그 이유가 금리가 사업자 대출로 가는 거잖아요. 사업자 대출의 금리가 보통 한 일 퍼센트 이상이 높을 거예요. 더 벌어졌죠. 이번에 개인 대출이 떨어지면서 일 퍼센트가 상대적으로 높다 보니까 아 이러면 차라리 대출을 안 받고 내 돈으로 내버려주면 뭐 칠천만 원 정도 항상 갖고 다니니까.
이거 뭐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, 그, 아니 와이프 처가에서 이제 그 증여 이게 이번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것도 챙기실 분은 빨리빨리 챙겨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혼인신고하고 그 후에 이 년까지, 아기 태어나고 이 년까지, 증여가 옛날에는 오천까지밖에 안 됐잖아요.
네. 탐이 나는 분이야. 음. 아, 그거 궁금해요.
특례로 일억이 더 추가가 됐어요. 일억 오천까지, 일억 오천까지 줄 수 있어요.
어, 그러면 일억 오천이야?
대신 결혼을 하거나 아기가 생기거나 이 년 앞뒤로.
아.
그 혼인신고도 좀 늦게 해가지고 한 지 이 년 안 남았고, 근데 중복은 안 돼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거 생긴 김에 이제 받아 놔서, 예.
그래서 조금 더 총알이 넉넉해진 거네요.
저희 집에서도 했는데 옛날에 제가 집 살 때 엄마한테 차용증 쓴 게 있는데 그거 그냥 지웠어요.
아. 잘 됐네요. 조금 마음이 편해졌네요. 그럼.
네.
그래서 증여 받으신 걸로 해서 돈이 어쨌든 놀고 있는 거니까 그냥 통장에 넣느니 아, 또 합의된 내용이 있었네.
네. 그, 예, 예. 사실 이거 하려고 겸사겸사 뭐 어떻게 예, 끌어 모으는데, 예.
굳이 또 힘을 또 아까 대출 막 좀 부탁해야 되는데 에이 난 부탁 안 해도 내 돈 내지 이런 느낌이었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.
<laughs> 예, 예. 예, 뭐.
그래도 대출 없이 한 십 퍼센트 갖고 가는 거잖아요.
저는 항상 기준이 있을 때 대출 없이 항상 계산하거든요. 사, 예.
그게 똑똑한 사람들이 그렇게 계산하더라고요.
대출 넣고 수익률 계산하는 거는 약간 수익률이 좀 너무 너무 뻥튀기 되는 것도 있고, 대출 백 퍼센트 받으면 수익률이 무한된 거잖아요.
네. 그렇죠?
그러면 그렇게 따지면, 예, 어.
그렇죠. 좀 눈속임이 있죠. 그러니까 선생님은 대출을 받든 안 받든을 떠나서 내가 이 가격이 싼지 비싼지를 판단할 때 대출 없이 예를 들어 칠천 썼는데 육십 정도 받았다 월.
네, 저는
그러면 괜찮구나 판단한다는 거잖아.
네, 네, 이렇게 대출 없이 십 퍼센트를 보고 그 정도를 보고선 항상 쓰는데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
그럼 대출 없이 십 퍼센트가 넘을 거니까.
지역에 따라서 차등을 좀 줘야 되긴 할 것 같아요. 근데 인천은 가능은 한데 엄청 가능했으면 지금 뭐 한, 한, 한 열 개, 이십 개 받았겠죠.
그렇죠. 그렇지.
지금 썼는데 계속 떨어지잖아요. 근데 그러다가 예.
그나마 인천이 기회가 있다는 거지, 상대적으로.
네, 인천이 가격에 비해서 경매 물건이 워낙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.
공급이 많으니까 당연히 경매지만 공급이 많으니까 가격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. 인천은 다 소화되면 올라가지 않을까, 낙찰가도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까, 제 생각에는.
인천이 경매 물건이 너무 많잖아요, 항상.
네.
비슷한 생각을 저도 한 십 년 전에도 했던 것 같아요.
그때도 많았어요.
<laughs> 십 년 지나도 많으니까 그거 아예 또 없어질 거는 별로 걱정 안 해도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, 제 나름대로는.
<laughs> 아, 아, 소화가 안 되는구나. 어. 인천의 수익률이 좋더라고요, 지금은 당장.
어, 네.
그냥 항상 대출 없이 십 퍼센트로 생각을 하거든요. 신축이면 그래도 한 구 퍼센트 좀 바꿔 생각하고, 그만큼 월세 계속 이십 년 월세를 더 오래 받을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말씀하신 대로 인천이면 십 퍼센트다, 뭐 서울이면 팔 퍼센트다.
네. 네.
뭐 쉽지 않죠.
서울은 힘들어요. 그렇다고 또 지방이 그렇게 싸냐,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조금 더 낮긴 한데, 네, 만만치는 않더라고요.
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선생님만의 방법을 좀 찾았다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. 선생님은 상대적으로 소득도 제 기준에서 높은 편이라고 생각도 들고 증여받으신 부분도 있고 하니까 개수가 많아진다는 거에서 관리 용이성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는데 대출을 차라리 안 받고 한 건당 아예 생으로 내가 월세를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그 개수를 굳이 막 오십 개, 백 개 이렇게 가지 않아도.
네. 음. 처음에 일 차적으로 목표는 월세 순수익 오백 정도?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가 꾸준히 들어오면은 이제 삶의 제약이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으로 좀 하다 보면 받아야겠죠. <laughs> 대출을 돈이 없으니까. 뭐 월세 나오는 걸로 대출 갚아 나가면 그 들어오는 돈이 또 뭐 많아질 거고 뭐 하니까 그동안 또 제가 일도 하기도 할 거고 뭐.
맞아요. 일만 했다 하면은 뭐 일, 이백 땡기는 거야. 뭐 어려운 분은 아니니까. 그래, 하고 싶은 일이 좀 있으신가 봐요. 제가 왜 여쭤보냐면 선생님 이력이 평범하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선생님이 원래 지금은 프리랜서로 프로그래머로 활동하고 계신데 주업이, 그래서 원래 학교 교사, 과학 교사라고.
예, 지구, 지구과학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아, 지구과학도 좋아합니다. 저도 지구과학 교사로 원래 근무를 하시다가 안정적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위치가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.
그죠.
전 선생님이라고 하면. 그 학교를 그만두고 나왔다는 게, 그 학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또 그만뒀을 때도 집안의 반대도 또 있었을 것 같고, 근데 그 좋은 직장을 왜 그만두셨는지도 궁금해요.
돈을 너무 적게 줘서.
아, 그러면 원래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?
<laughs> 예. 예.
아, 그래요? 방황을 좀 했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.
서울에 있는 뭐 중상위권 대학을 갔다가 반수를 하고 또 재수하면서 얼마 안 나가고 바로 그냥 다시 공부 시작했으니까 등록금 내고.
어, 약간 부모님도 속상해 하셨겠다.
그러니까 어, 사실 아니 아니 사실 저는 그냥 다니고 싶었는데 엄마가 만족을 못 해가지고 잘 어, 욕심 뭐 더 하라 해가지고 제가 못 이겨서 한 거라서, 못 이겨서 공부를 한 거라서 반감까지는 뭐 공부를 안 한 건 아니고 그때 놀고 싶으니까 어, 예, 놀고 싶으니까 뭐 재수학원 다녔는데 설렁설렁 했죠.
아, 욕심이 좀 있으셨구나. 어. 반감 같은 것도. 네. 아, 네네. 아우, 엄청 놀고 싶죠, 그때.
비슷하게 봤어요, 시험을. <laughs> 옮겼어요, 학교를. 근데 그 서울에 있는 다른 중상위권 대학으로 옮겼다가 거기도 학교를 안 나가고 좀 멀어가지고 분당에서 다니면 지하철 타고 막 한 시간 넘게 막 걸렸거든요.
어, 아. 음.
막 너무 가기 싫고 막 그런 거예요.
음.
계속 안 가고 뭐 놀고 또 동네
아유, 그 정도의 스케일의 학교가 아닌데 참.
동네에서 그냥 놀고 뭐 이러다가 그냥 군대를 가버렸죠.
음. 이럴 바에는 군대를 먼저 가는 게 낫겠다.
그냥 갈 때가 됐어요, 그 나이가. <laughs> 행정병이었는데 걔 중에 옆 내무실에 초등학교 교사가 후임으로 하나 들어왔는데 초등학교 교사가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.
네. 어.
생각해보면 좋아 보이더라고요. 저거를 하고 싶다. 제일 좋아 보였던 게 방학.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.
그렇죠. 어.
그냥 생으로 어, 놀 수, 놀 수 있는.
불로소득.